그 남북 2축 도로 현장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남북 2축의 만경대교 공사 현장입니다. 만경대교 그 남북 2축 도로 개발 계획 영상을 보시게 되면 지금 아치 모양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 대교들이 지금 요 정도까지 완성이 됐다라는 거 하고, 지금 동서 2축이에요. 지금 신포항에서부터 여기 현재 입지까지는 지금 지도를 보면 이 위치거든요. 지금 노란색 이 끝부분이 여기가 신포항입니다. 신포항에서 지금 현재 새만금 경제 자유구역까지 중간까지 지금 와 있는 상황인데요. 여기에 지금 남북을 잇는 남쪽하고 북쪽을 잇는 만경대교가 지금 많이 공사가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벌써 고즘 뭐 모양이 다 드러나와 있는 상황이네요. 아, 지금 화질이 안 좋네요. 조금 수정하고 해볼게요. 예. 지금 이 바로 정면에 있는 게 만경대교입니다. 그리고 더 삐죽한 산 쪽으로 해서 더 보이는 게 이제 더 신포항 쪽이에요. 바로 이 라인 동서 2축 중심으로 해서 이 지도를 보시면 아신 것처럼 한번 터치해주세요. 네. 여기에요. 그 라인, 이 라인을 쭉 가시면 바로 왼쪽 끝부분이 신포항입니다. 여기죠, 여기. 이 부분이 신포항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동서 2축 신포항에서 현재 이 위치까지는 공사가 돼 있고요. 아스팔트를 지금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쭉 깔아오는 그겁니다. 지금 빨간 깃발은 여러분들 잘 아다시피 보상 끝난 공사하는 깃발이죠. 자, 그래서 2019년도 3월 31일자 만경대교 완성도를 여러분들한테 소식을 한번 전해드리고요. 저렇게 우측에 보시게 되면 군산 라인에 지금 농업용지로 쉽게 얘기하면 농업용지인데요. 복합 작물 키우는 그 농지 있는 중에 육지와 육지를 연결하는 저런 대교들이 계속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. 지금 얘는 벌써 모습을 다 갖춘 상황이고요. 중간에 계속 달리다 보면 중간중간에 대교들이 형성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현재 <laughs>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기 위해서 비포장, 비공개된 구역에 와서 방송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럼 이상으로 동서 2축 개발 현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